원래 본명은 프리드리히 스토바서라는 이름으로 사셨어요. 태어났을 때 받은 이름인데 천구백사십구 년 어떤 분들은 혹시 이 사십구 년도에 돌아가셨냐는데 아니고 이 이름으로 사십구 년까지 사셨다가 개명을 하셨어요. 이제 개명을 여러 번 하시고 끝 마지막 이름이 이제 훈데르트 바서라는 이름이거든요. 훈데르트 바서라는 훈데르트가 hundred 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바서는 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 개의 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백 개의 물이 모이면 풍요로운 강이 되고 바다가 되잖아요. 그런 좀 의미를 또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거의 한 십 대 때 그려진 작품들이 있어요. 천구백, 네, 천구백이십팔 년도생이잖아요. 오스트리아 분이시고 십 대 때 이때 어떤 일이 있었, 있었냐면
가까이서 봐도 돼요. 가까이서 봐도 돼요.
야, 십 대 때.
어, 어떤 한 삼십구 년도인가요? 세계 이 차 대전이 일어났었죠. 그때 사실은 바로 오스트리아 독일 바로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정말 많은 유대인들이 학살당했었거든요. 근데 이분의 어머니는 유대인이셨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 전쟁 때 일가족이 모두 다 학살당하고 훈데르트 바서하고 어머니 단 둘이 살아남았, 남았단 말이에요. 어떻게 단 둘이 살아남을 수 있었냐면은 훈데르트 바서 아버지는 훈데르트 바서가 태어나고 얼마 안 돼서 돌아가셨어요.
뒤로 오는구나.
이게 수술 받던 도중에 돌아가셨어요.
우리가 안 봤던 그림.
근데 아버지가 독일군이셨어요. 그래서 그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 모든 유대인이 다 학살당했지만 훈데르트 바서 어머니 살 수 있었던 거는 아버지의 유품 중에서 독일군이었다는 훈장이 있었던 거예요.
음, 어린애들이 그린 그림.
그러니까 다 잡혀갈 때 그 어린 나이에 그 독일군한테 그 보여줘, 봐봐봐, 나도 이렇게 너희 우리 아버지가 너희들처럼 독일군이었으니까 나는 독일군의 가족이니까 어머니와 나는 살려달라라고 얘기를 해서 유일하게 두 분만 살아남고 모든 일가족이 그때 학살당했다고 합니다. 여기 십 대 때 그려진 작품도 있고요. 이제 고등학교 이때가 이제 전쟁이 끝나갈, 끝났을 무렵인데요. 훈데르트 바서는 원래 그냥 생각을 해보세요. 전쟁 때 내가 밖에 나가서 그림을 그린다는 거는 사실은 상상하기 힘든 일이잖아요. 어, 갑자기 어디서 폭탄이 떨어질지 모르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근데 훈데르트 바서는 자연을 너무 그리고 싶어했대요. 자연의 세계가 너무 좋아서 자연을 그리려면 밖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림 도구를 항상 들고 다녔는데 또 들고 다녔던 이유도 있었대요.
전체적인
왜냐면 그 전쟁 때 사실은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딱 죽었을 때, 걔가 죽었을 때 사람들은 아, 얘가 아직 어리니까 얘는 학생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특이한 그림도 있어요.
근데 내가 그림 도구와 어 그림이 있으면 아, 얘는 화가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남겨두고 싶어서 또 그렇게 그림 도구를 가지고 다녔다고 하거든요.
재단에서 재단선이래요. 우리가 그림을 공부하는 게 재단이 있으니까. 그래서 보면.
근데 정말 너무 가까이서 폭탄이 떨어져서 한번 죽을 뻔한 적도 있었대요. 그래서 그 기념으로 폭탄 조각을 집에 들고 올 정도로 밖에 나가서 그림을 많이 그리고 어쩔 때는 정말 하루 종일 그림만 그리면 돌아다니다가 얼마나 걱정이 돼서 부모님, 엄마가 그래서 학교도 안 다닌다고 그랬어서 선생님이랑 엄마랑 애 찾으러 다니고 막 그랬었대요. 그 정도 좀, 좀 보통 아이는 아니었던. <laughs> 근데 네.
이거는 수채화이면서 원화죠.
네, 맞아요.
원화.
아니요, 이거 사본이에요.
사본이에요?
네네, 여기 이 방에 있는 건 저쪽 방은 원화 있습니다.
원화는 아니. 전부 사본? 원화는 있는데 요거는 사본이에요.
<laughs> 여기는 저희가 사본입니다. 네네네. 저기 어, 오리지널은 이제 훈데르트바서 재단에서 네, 관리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십 대 때 그려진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단에서
초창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훈데르트바서의 자화상인데 여기 옆에 어머니하고 가격이 보고 연습해야 되니까 자기 얼굴도 그려보고 어머니 얼굴도 그려보고 했던 작품인데 훈데르트바서가 미대를 가긴 가요.
어머님 아들? 어머니예? 어머니 아들 아니고?
갔는데 가서 보니까 자기 이미 본인이 이미 본인의 스타일이 그림이 되어 있는데 학교에서 배우는 게 저희가 정말 정말 탁 정의돼 있잖아요. 그게 너무 싫어서 정말 얼마 못 다니고 <laughs> 학교를 그만둬요. 그래서 혼자 자신의 그림을 또 그리기 시작하는데 옆에 이렇게 작품을 보시면은 바탕 색깔이 노란색을 띠고 있어요. 노란색을 띠고 있는 이유는 노란색 종이를 뜯어서 그림을 그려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해바라기도 보시면은 종이를 뜯어서 그림을 그렸다는 게 종이 네, 그랬지 않았을까도 싶어요. 좀 가난하게 사셨잖아요. 지금 다 우리 어머니랑 다 둘이서. 그래서 보시면 노란색 바탕, 노란색, 노란색, 네, 갈색 종이 이런 데 종이를 포장지를 뜯어서 그림을 그렸다고 하고요. 여기도 보시면 두 장의 포장지를 붙여서 그림을 그리신 작품입니다. 해바라기도 있고 이게 건물이 어두운 건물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보면 해바라기 작품도 보시면 너무 단순하게 그려져 있잖아요. 훈데르트바서는 누구나 쉽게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제목은 파라다이스예요.
파라다이스.
어, 네. 낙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 보시면은 사람들이 왜 이 그림이 낙원일까? 이렇게 자연이 다 담겨져 있다고 생각한 건데 우리가 보면은 티비 보면 요새 지금도 나오지만 뭐 일오팔팔, 일육팔팔 보면은 이렇게 못 사는 아이들은 지옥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셨어요. 자연이 살아있는 걸 우리가 누리고 있는 여기가 낙원이다라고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그림이 남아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건물이다 보니까 허물고 새로 짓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허물어지면서 지금 저희 훈데르트바서 작품이 이 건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아몬드형 눈하고 코 이렇게 입술 있잖아요. 이 얼굴이 다 자기 스스로를 엄청 살아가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왕이면 왕이라 써야 되는데 어떤 생각을 해서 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 건물의 모습을 보면은 약간 곰이잖아요. 왕궁이에요. 왕궁 사람이 수 있는 건 왕관, 집일 수 있는 건 왕궁이어서 그런 왕궁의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훈데르트바서는 나선의 화가, 뭐 곡선의 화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계속 나선의 곳인데 그래서 명함은 이 작품은 음, 색이 너무 예쁘다고 하시는데 조금 슬픈 그림이긴 합니다. 이 여자분하고 헤어지고 그 방마다 창에 이렇게 눈물이 가득 들어가 있는.
Water to